뚱뚜둥뚱뚱 맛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만나면 좋은 네, 대국민 식욕증진 프로젝트 맛나면 좋은 친구 한 주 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대관령에서 졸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예쁜 모래내를 이루고 있는 마을, 그죠? 어디?
경남 사천 아니고요. 강원도 강릉 사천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주 막개비가 소개했던 바다에 해물이 잔뜩 들어간 라면과 제가 소개해드린 사천하면 물회지, 물회와 우럭 미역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입맛을 다시고 계셨던 두 분, 네, 맛사부님과 맏언니가 있는데요. 오늘 맏언니 이야기부터 먼저 들어보고 싶어요.
저는 어쩌면 강원도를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오.
뭘까요?
또 우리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양양을 대표하는 섭국을 한번 우리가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또 그 섭국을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 솥밥으로 만들어서 섭찰 솥밥이라고 짜글짜글한 솥밥 그 두 개를 먹고 왔습니다.
아하. 양양의 아들이신 사부님이 자랑을 해주셨던 그 섭국, 그걸 이제 언니가 사천에서도 맛을 보셨다는 얘긴데요.
섭.
궁금해요.
맞습니다.
궁금해요. 그럼 우리 뭐 해야 해요?
가야지.
가자, 가자, 가자. 가요.
예, 저는 지금 사천 물회마을 앞에 서 있는데요. 사천 물회마을에는 여러분들이 물회만 생각할 텐데 오늘 내가 왜 이렇게 섭섭하죠?
어? <laughs>
이 섭섭한 마음을
아,
연기도 해요, 연기.
달래려고 자, 오늘 섭국, 맛있는 섭국과 섭찰 솥밥을 하는 유명한 집이 있다 그래서 찾아가려고 해요. 제가 선택한 이 메뉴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저 정도면 무슨 사천 물회마을 홍보대사네.
오.
여기가 제가 오늘 맛있는 음식을 먹어볼 섭국 전문점인데요. 여기 바깥에도 있지만 섭찰 솥밥, 그러니까 벌써 알아들으셨죠? 솥밥인데 그냥 솥밥이 아니라 이제 그 자연산 섭, 우리가 이제 섭 이러면 잘 못 알아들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홍합을 이렇게 넣어서 여러 가지 야채와 같이 밥을 해주신다고 해요. 그 양념장에 살살살 비벼 먹으면 말하지 않아도 벌써 군침이 꿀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코디가 섭룩이네.
아. <laughs>
우와, 섭이다.
와.
와, 진짜 크네요.
네, 그죠?
우와.
와, 이 정도면 되려면 한 몇 년 정도 커야 될까요?
5년, 7년.
기본이 5년 이상 된 거예요. 와, 보기에도 너무 싱싱하고 건강해 보여요.
예. 동해안섭은 알아주죠?
와, 팔뚝만 해.
어떻게 이렇게 구하세요?
아, 저기 장모님이 해녀하셔갖고, 예, 장모님 거도 좀 받고, 또 이제 입찰, 현장에서 입찰 들어오는 물건도 받고, 이 섭이 항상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파도가 조금만 치고 이러면은 작업이 안 되잖아요.
네. 네. 아. 아. 네.
해녀들이 물질이 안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이게 양도 많지 않고 전국적으로 이제 지금 양도 점점 소멸이 되고 이게 크는 시기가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시간이 걸리니까 그 전에 다 따내니까 미처 없는 거죠. 양이.
그렇죠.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는 것만 찾아서 쓰시나 봐요.
네, 보통 5년에서 7년.
그래야지 이 정도.
가장 많이 채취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인가요?
시기요. 1년 내 딸 수는 있어요. 근데 맛있는 시기는 겨울 시즌이 맛있죠.
아, 겨울이 맛있다.
물이 차져야 차지면서 얘들이 살성이 생기거든요.
아, 네네.
강해지거든요.
아,
이제 손질 들어가네요.
하나 크기가 굉장히 커요.
오, 오,
아,
야, <laughs> 먹고 싶다.
와, 알이 진짜 크네요.
그래서 이것도, 예, 이렇게 또 이걸 또 다 손질을 해야 되죠.
아, 그러네.
이 균사가 이걸로 얘가 이걸로 바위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
바위를, 아, 네.
균사.
맞아. 저 모르고 저거 이렇게 씹으면 왜 굉장히 막 실처럼 막 질기고.
예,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손질을 할 때 손질하면서도 잘 봐야 돼요.
와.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폐류종이기 때문에 여기에 진주가 있어요.
음. 네. 오.
보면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이고 이러는 거는 세심히 해서 잘 빼는데 어떤 거는 또 그래 살 속에 있는 거는 또 저희가 미처 또 못 빼내는 것도 있죠.
네. 네.
그래서 손님들이 드실 때 사장님 뭐 모래가 씹혀요, 돌이 씹혀요 이러면 아 그거 죄송한데 그게 진주라고 콩알만한 것도 예, 그래서 요 가게 있으신 분이나 들어오면은 놔뒀다가 보여도 드리고 달라고 하시면은 드리기도 하고.
음. 아. 우와. 진짜요? 오. 우와. 저게 지금 진주예요. 쬐끄만한데.
예, 제일 큰 거는 콩알만한 것도 봤어요.
그러니까 진주 사이즈가
오.
오, 진짜 진주구나.
이렇게 좀 작다 보니까 자칫하면 아, 모래가 씹혔어요 할 수도 있긴 있겠네요.
예, 돌이 씹혔어요. 그리고.
아, 여자친구 생기면 못 그래줘야겠다.
그러기엔 너무 작아요. 네, 제가 지금 섭 껍데기를 하나 딱 집었거든요.
섭국을 한 100번은 먹어야지 반지 하나 만들어.
여기 있어요. 근데 얘 크기 한번 볼게요.
<laughs>
제 얼굴하고.
진짜 큰데요?
와, 얼굴 와.
우와, 거의 길이가 비슷하죠?
<laughs> 아, 일단 섭국 하고요.
네.
여기 보니까 섭찰솥밥?
네.
아, 이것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하고 일단 시킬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해주세요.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설솥밥 이러면 좀 쉬운데 섭찰솥밥이라서.
그러니까요.
와, 저거.
그거 뭐 저기 살을 보면 분홍색이 있고 하얀색 있죠.
네.
하얀색은 수컷이고 붉은색 나는 거 있죠.
아.
그거는 암컷이에요.
그게 또 그렇게 색깔로 구분이 되는군요.
아, 네네네.
아이고야, 맛있겠다.
저건 저렇게 1인분씩 저렇게 끓이나 봐요. 오.
네. 우와, 이게 기본적으로 주시는 밑반찬이에요?
오!
우와.
우와, 무슨 반찬이 그렇게 많아요?
우와.
와, 맛있겠다.
에이, 저만치 들어간다고요? 와.
다른 집보다 이 섭의 양이 참 많아요.
맛있게. 오.
저건 진짜 많다.
정말 뚜껑을 여니까 향이 그냥 확 올라오더라고요.
찹쌀솥밥이요.
아, 예.
여기다가 이제 밥을 덜어 놓으시고 누룽지를 조금 남겨 놓으시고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부어 놓으면 누룽지 드실 수 있어요.
네. 오, 네네. 아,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솥밥은 여기 양념간장에 비벼 드시면 되고요.
아, 요거는 요 양념간장에 먹고.
이건 솥밥에 나오는 미역국입니다.
아, 솥밥에 나오는 거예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까 아주 싱싱한 섭을 제가 구경하고 왔었는데요. 굉장히 매콤하고 깊은 맛이 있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던 섭국하고는 좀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궁금하다.
와, 섭의 그 육질이 탱글탱글해요. 소리가 들리나요? 지금 부추랑 다른 뭐 야채랑 다 쑥갓인가요? 그런 어떤 그 채소와 이 섭의 어떤 바닷내음이 너무 적절히 잘 믹스가 된 것 같아요. 그 국물 맛도 아주 칼칼하고, 보통 저기 부추를 넣을 때 전분가루가 너무 많아지면 너무 걸쭉한데 여기는 적당히 묻혀가지고 걸쭉하지 않아서 전 그게 또 좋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진해지면 탁해지고.
오호.
너무 맵다, 자극적이다, 왜 이런 느낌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이 집은 그런 게 없어요. 매운맛이 있으면서도 아주 묵직한 이 느낌이, 와, 이거 무엇 때문일까요? 나중에 꼭 물어보고 싶네요. 뭔가 고추장을 했는데 이 고추장을 그 어머니의 손맛인가?
국물도 맛있고 일단 이 홍합의 살이 보통 이제 굉장히 부드럽고 연하다는 느낌이 있다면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입안에서 이렇게 머무는 향도 조금 더 진한 것 같고.
아무래도 아까 겨울에 살성이 좀 더 생기고 맛이 좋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보통 이제 부추나 이런 야채에다가 집집마다 뭐 찹쌀가루를 살짝 묻혀 넣는 경우도 있고 뭐 밀가루도 넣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게 강도가 너무 진하면 국물이 맑은 느낌을 없애고 좀 너무 걸쭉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참 적절히 잘 묻히신 것 같아요. 우와. 혹시 이거
아, 식혜구나.
밥 식혜. 이거 가자미 식혜 아니에요?
어이구.
근데 짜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
진짜.
우리 할머니가 해주시던 그 맛이에요.
오.
할머니, 우리 할머니가 어디 있나?
아, 이제 상황 걱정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니, 너무 맛있는데?
오늘 연기를 많이 <laughs> 하시는데요?
너무 맛있어서 뭐부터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밑반찬부터 먼저 물어볼게요. 와, 이 가자미 식혜 너무 맛있어요.
예, 저희 할머니가 함경도 분이시라서 예, 함경도식 이제 가자미 식혜인데 이제 함경도식 가자미 식혜는 밥을 넣고 해요. 좁쌀을 넣지 않고. 예, 이렇게 반찬을.
이 정도 하려면 보통 삭히는 기간이 얼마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날씨가 따뜻할 때는 한 5일 정도. 예, 그 추울 때는 어떨 때는 이제 한 보름 정도까지는 이제 삭혀야 돼요. 날씨에 따라서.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식혜가 너무 맛있어요. 그냥 덩어리를 채 계속 먹어도 짜지 않아서 아우, 참 맛을 적절하게 잘 삭혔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우리가 왜 잘 시청자들은 사실 이 지방 홍합하고 그러니까 홍합, 섭 뭐 이런 구분을 잘 못해요.
예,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말 자연산 홍합하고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양식으로 만든 그런 거하고 차이가 어떤 건지 좀 사장님이 알려주세요.
예, 예. 양식 홍합 같은 경우는 줄에 이렇게 매달아서 키워요.
네.
이제 사람이 키워갖고 이제 채취를 해갖고 먹는 거고, 자연산 홍합 같은 경우는 바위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네네.
바위에 이제 물속 한 3m에서 5m 정도 내려가면은 바위에 붙어 있는데, 자연산 홍합도 저기 밑에 남해에도 나오는 자연산 홍합이 있어요. 근데 남해에서 나오는 자연산 홍합은 여기 이제 이쪽에서 나오는 자연산 홍합하고 맛이 다른 게 여기는 수온이 더 낮고 파도가 많이 치기 때문에 식감이 더 쫄깃쫄깃하고 이제 단맛이 더 많이 나요.
네. 음. 음. 아. 음. 제가 먹어보니까 기존 뭐 제가 먹어봤던 거보다 훨씬 더 식감이 쫄깃쫄깃한 느낌이 있거든요.
예, 예,
이 정도, 그러니까 항상 제가 아까 바깥에서 거의 이만한 게 한 5, 6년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럼 항상 그 정도 사이즈 위주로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럼요. 예, 그 정도 사이즈에서 이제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음.
그때가 제일 맛있어요, 섭이. 너무 작아도 맛이 연하고 너무 커도 좀 질기고 하기 때문에 그 정도 사이즈 가장 맛있는 사이즈예요.
음. 네.
아.
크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그러네요.
우와! <gasps> 섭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건 누가 아이디어인가요?
아, 저희가 이제 친정 아빠께서 요리를 잘하셨어요.
네. 네.
예, 그래서 항상 이제 자주 해주시던 음식이에요, 아빠가.
아. 아, 집에서요?
예, 예.
어머나.
저희는 이제 엄마가 항상 이제 섭을 작업을 해갖고 오니까 이렇게 이제 솥밥하고 섭국하고 이렇게 자주 먹었었어요.
아. 집 가족이 옛날부터 그럼 드셨던 음식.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손님 맞이용으로 당연히 개발했다.
예.
와. 맛있게 먹는 방법은 어떤 게 좋을까요?
여기다가 이제 밥을, 예, 덜어놓고,
아, 네. 네. 아, 요걸 몽땅.
예, 밑에 누룽지가 맛있어요.
아. 이것저것, 네, 많이 들어갔네요.
예, 야채하고 버섯 종류하고, 예, 호박, 당근, 그다음에 느타리 버섯, 예, 목이버섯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덮어 놓으시고
네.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떠놓고, 네네. 네. 물을 부어서.
부어서 뚜껑을 덮어 놓으시면,
아. 네, 그럼 얘는 딱 일단은 후보.
예,
아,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러면,
이렇게 양념간장을 간장을 한꺼번에 다 넣으면 이 해물이나 이 야채가 간장을 먹어서 간장 향이 강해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간장을 조금씩 넣어서 조금씩 비벼 드세요.
네, 저는 간장을 넣기 전에 먼저 맨밥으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저것만 해도 싱겁진 않을 것 같은데요, 언니?
향이 입안 가득 느껴져요.
아.
여기는 향이 아무래도 간이 되어 있다, 예, 간이 되어 있으니까 고유의 느낌이 조금 덜한데, 와, 근데 이렇게 집에서 주부들이 집에서 솥밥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양념에, 예. 네.
혹시 솥밥을 좀 맛있게 할 수 있는 비법, 우리 시청자들한테 공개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아, 솥밥은 이제 쌀을 불려서 이제 밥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요즘은 1인 솥, 가마솥 같은 게 많이 나와요.
네네. 네.
예. 그런 걸 구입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은 압력밥솥에 하시게 되면은 물을 좀 적게 넣어서 약간 고슬고슬하게 밥을 지으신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야채하고 버섯에서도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일반 밥하는 것보다 물을 좀 적게 해서 하시면 좋아요.
물이 나오니까. 아, 사장님의 노하우로 주신 팁입니다. 솥밥을 할 때는 쌀을 불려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에서 생겨나는 물기가 좀 많으니까 이제 물을 평소보다 조금 작게 넣으면 고슬고슬하고 맛있는 밥이 될 수 있습니다 하고 알려주셨어요.
이거 뭐예요? 뭐야? 섭탕?
섭탕. 섭탕이네. 그죠?
탕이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아무 간도 안 하고 그대로 삶아 주셨는데요.
와.
정말 파하고 소금 몇 절음 정도?
초록병 가져와 빨리.
어? <laughs>
와, 저거는 무슨 와.
비주얼이 벌써 감동입니다. 우와.
판매용은 아니고, 예.
아, 네. 알갱이가 엄청 커요. 이걸 잘라서 지금 솥밥에 있었고 섭국에 넣은 거죠.
예. 요거는 국물은 또 뚜껑으로 조금 식으면 뚜껑으로 드시면 더 맛있고.
우와.
와, 저거 앉은 자리에서 세 병 각이다. 와.
그러니까 알이 엄청 커요.
알바, 저거 한 잔이지.
너무 커요, 너무 커. 그냥 하나가 니들이 하나.
저 한 입에 못 넣겠는데요?
섭 아나? 이게 사천 섭이야. <laughs> 야양섭이래요? 아, 이 집 어머니가 양양에서 이걸 갖고 왔어요? 그럼 니들이 야양섭 아나?
야.
<laughs> 아, 어떡해. 아, 역시 장인이에요,
야.
근데 섭 하나가
장인.
이만하네, 진짜.
숟가락이 넘어요.
우와. 또 언니의 먹방이 시작되네요. 아, 귀여워. <laughs>
<laughs> 네. 저 오늘 이렇게 큰 섭을 먹었어요. 이 섭으로 만든 섭국, 이 섭으로 만든 예, 이렇게 솥밥. 거기다가 사실 판매용은 아니지만 이렇게 섭탕도 주셨거든요. 이 행복감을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이런 행복감 나만 느끼기 너무 아깝잖아요. 여러분도 강릉 놀러 오셔서 우리 사천에 와서 이 섭 환상적인 섭의 상차림 우리 같이 한번 맛보면 어떨까요?
섭이 진짜 큼직해서 정말 실하기도 실한데 그 맛이 양양섭 지금 사천섭 뭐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아, 원래 이제 이 사장님 어머니께서 그 양양에서 해녀 일을 하셨어요. 네.
아셔. 사부님이 아셔.
저는 사실 알아요.
아, 그런데 이제 요즘 따님께서 그 어머니한테 요리하는 것도 배우고 또 어머니께서 직접 수확도 하시지만 또 나이가 있으시니까 또 그런 남보다는 그 구입할 수 있는 루트를 좀 잘 아시잖아요. 그걸 그대로 다, 즉 양양에서 선보이던 섭국, 섭밥 맛을 지금 사천에서 선보이고 있는 거죠.
오.
야, 진짜 돌고 돌아도 왜 이렇게 고수가 많은 거야?
그럼요. 고수가 많아. 근데 아까도 또 방송에서 얘기하셨지만 섭이랑 홍합이랑 아직도 헷갈려하는 시청자분들이 계세요. 정확한 정리를 좀 다시 한번 해주시죠.
동해안에서 이거부터 얘기하는 게 더 낫겠네요. 우리나라 토종 홍합은 딱 한 가지예요. 참홍합이라고.
참홍합.
참홍합?
또 참담치라고도 하잖아요.
참남치.
근데 우리 영동, 북부, 속초, 고성, 양양, 동해, 강릉, 삼척 이쪽 지역에서는 섭이라고 그러죠. 이게 유일하게 우리나라 토종 홍합이고, 근데 이거는 따기가 어려워. 그 다음에 비싸죠. 해녀나 잠수부가 이제 수심에 들어가서 잡아야 되는데 이게 고가란 얘기죠. 키로에 2만 원, 3만 원씩 이렇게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짬뽕이나 뭐 해물탕 이런 데 가게 되면 유일하게 요만한 홍합이라고 하잖아요.
네, 까만 홍합 많이 있어요.
그거는 원산지가 서유럽이에요. 지중해 남치라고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참홍합, 섭하고 완전 다른 거죠. 그러니까 섭은 자연산 뿐이지 양식이 안 된단 말이죠. 양식이 없단 말이죠. 네.
섭이라고 붙일 수 있는 건 일단 자연산이네요. 믿고 먹어도 되는 동해안에서만 나는.
그렇죠.
아하.
그래서 맛도 이 시기가 겨울 되게 초겨울에서 저기 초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게 되면 육질도 단단해지고 쫀득쫀득 탱글탱글해진단 말이죠. 섭탕 같은 경우에는 냄새만 맡아도 정말 이건 뭐 땡기죠.
예, 이게 예,
물이 엄청 당긴다. <laughs>
그러니까 이 솥밥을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이렇게 해서 딱 여는 순간 그 향이 정말 강하게 와요.
그냥 폭발하는 거야.
막 공격을 해요? 막. 이렇게.
야! 이렇게.
나 잡으러 왔냐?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우리 바닷가에 가게 되면 요만한 작은 뭐 섭 홍합 같은 게 따닥닥 붙어 있는데 그게 외래종이에요.
네, 네.
그게 지중해 남치예요.
아.
이제 그거 남해안에 가게 되면은 그게 양식이 되는 거죠. 바위에 붙어 있는 거는 자연산이 되는 거고. 예. 근데 섭을 많이 드셔야 돼.
왜요?
섭을 많이 먹게 되게 되면 속살이 매끄럽고 윤기가 난다고 그래가지고 중국에서는 동해 부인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동해 부인.
동해에서 나인.
부인.
그 아까 섭탕의 그 국물도 사실은 남김없이 드시는 게 좋죠. 문어에 버금가는 타우린 성분이 있어서 간 해독에 좋고, 또 하나가 있죠. 술국.
그쵸. 제일 중요하죠. 아니, 근데 저는 오늘 좀 약간 생소했던 게 해녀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해녀 하면 제주도 떠오르고 <laughs> 사실 동해안에서 머구리라는 얘기는 이렇게 많이 들어봤거든요.
유명하죠.
근데 해녀는 저도 처음 들었거든요. 원래?
네, 사실 이 동해안의 해녀가 옛날부터 있었대요. 그런데 이제 다른 지역보다 서해안이나 이런 데보다 물살이 조금 세고 거칠고 수심이 깊고 차기 때문에 하는 인원이 별로 없었고, 이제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머구리라는 건 그게 배에서 큰 투구 같은 걸 쓰고 그렇죠.
그치.
산소를 이제 공급해주고.
산소를 공급하면 걸어다니면서 채취를 할 수 있는 게 머구리인데, 이제 안타까운 건 이렇게 어렵다 보니까 동해안에서 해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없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맥을 이어갈 수 없다는 게 좀 너무 아쉽다 그러시네요.
한 가지 만약에 덧붙인다 그러게 되면 동해안에 와가지고 자연산 홍합에 관련된 음식을 먹는다 그러게 되면 그게 뭐 요만 뭐 몇 개 주고 2만 원, 3만 원 받는다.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그분들이 수심에 들어가가지고 작업할 때 이게 정말 힘들어요. 일반 조개가 아니라 바위에 붙어 있는데 이게 잘 떼어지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게 부착이 돼 있어서. 근데 한 번 들어가게 되면 예전에는 섭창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걸 다 긁어요. 그냥 창으로. 그러니까 잠시 내려갔다가 빠른 시간 내에 막 떨어뜨려 놓고 이제 한꺼번에 올라와야 되니까 그렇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네.
예, 그래서 좀 드실 때는 이게 감사히 먹고 아, 이 정도 받아야겠구나.
감사히 먹어야겠네. 어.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귀한 식재료네요.
아, 그럼요.
그리고 네, 이게 확실히 양식을 한 것과 그리고 참홍합, 그 자연산 홍합은 향과 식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또 더더군다나 드실 줄 아는 분들은 이제 찾아서 드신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네, 드시는 게 섭국이고 그리고 찰솥밥 이렇게 어려워요 이름이. 섭찰솥밥.
아나운서 내려놔!
<laughs> 아니.
<laughs> 여기까지야.
그냥 솥밥까지는 알겠는데 섭으로 만든 찰솥밥. 아, 네, 어렵습니다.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섭찰솥밥.
해봐요. 자,
오.
아니 그 절대음감 있잖아요. 그거 한번 해봐요.
섭찰솥밥, 섭찰솥밥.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부님은 과연 또 어떤 걸 드시고 오셨을지.
세 분이
근데 안 보이시더라고요. 어디로 갔었는지.
맞아, 우리가 있는 지역에서는 안 보였어요.
맞아, 벗어났었어.
그게 안 보일 수밖에요. 세 분이 겨울바다에 있을 때 저는 사천 읍내에 있었어요.
세상 읍내까지 갔어.
아, 야.
<laughs>
거기서 뭘 했어요?
밥 먹었어요. 왜요? <laughs> 저는 사실 거기 사천을 몇 번 다녀보긴 했죠.
뭐 드셨는지 궁금해요.
근데 맛집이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의외로 또 독특한 스페셜한 음식이 있어서 요긴하게 아주 잘 먹고 왔죠.
아, 예, 좋습니다.
바다에만 집중했던 사천에서 이제 살짝 안으로 걸어가 볼게요.